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지금 배경이 학교잖아요. 제가 배경을 학교로 찍는 영상이 별로 없는데 오늘은 친구의 파우치를 털어라! 를 <laughs> 찍어볼 건데요. 제가 처음 찍는 컨텐츠잖아요. 그래서 오늘의 게스트는 저랑 중학교도 같이 나오고 고등학교도 같이 올라온 친구를 데려왔는데요. 누구보다 저를 잘 아시죠?
아니요.
어, 그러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하시면
저는 귀여운 자운이에요.
네.
회계반에서 킹왕짱을 맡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지금부터 친구 파우치 털러 가볼까요?
볼까요?
고고링! <laughs> 파우치 소개부터 해주세요.
이것은 제가 기가 시간에 만든 파우치입니다.
아니, 몇 점 받았죠?
저 만점 받았어요.
만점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 이걸 열어서,
에요. 하나, 둘, 셋. 짜잔! 이거 뭐게요? 이거는 아리따움 프라이머입니다. 유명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저 프라이머를 처음 써봤거든요.
저는 프라이머 안 쓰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뭔가 네, 모공이 메꿔져요.
어. 아, 모공이 다 메꿔지나요? 이제 프라이머 다음으로 바르는 거. 제가 보기에는 쿠션입니다.
쿠션이죠, 당연히. 근데 뭔 쿠션일까요?
파우!
맞춰보세요.
방금 슬쩍 봤어요.
<laughs> 킬커버?
커버입니다. 제가 봤어요.
킬커버일까요? 진짜 다시 한번 보세요.
검정색의 황금색 테두리, 그것은 킬커버. 저희 학교 애들이 되게 많이 쓰는 거죠.
색맹이신가봐요. 하나, 둘, 셋, 빠밤!
아, 에이프릴 스킨.
초점이 안 받아요.
근데 왜 이것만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어, 이게요. 추석 지났죠? 행사를 하더라고요. 근데 커버를 씌우면 더 가격이 붙잖아요. 근데 제가 돈이 없어 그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것만 샀어요. 싸게. 이거 진짜, 이거 겨울철에 진짜 추천하는 쿠션이에요. 왜냐면 너무 더럽긴 한데 에센스가 같이 첨가돼 있어요. 그래서 빰!
그것은 제가 보기에는 이니스프리 거네요.
당연히 이거는 국민 아이템이죠. 기름을 샥 잡아주는.
근데 국민 아이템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안 쓰거든요. 저는 스킨푸드 쓰거든요. 복숭아.
근데 일단 파우더를 쓰긴 쓰시잖아요.
네.
그쵸? 파우더예요. 그쵸?
너무.
너무 국민적이어서 따로 설명할게요.
네. 네. 그 다음 빠방 해주세요.
부장님이 소개해주세요.
아, 저도 약간 케이스는 오렌지 쓰고 렌즈는 다른 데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렌즈 어디 거예요?
렌즈 당연히 오렌지 거죠.
아무것도 없어요.
네, 당연하죠. 제가 끼고 왔으니까요.
요거는 소개할 게 없다.
네, 없어요.
비어있다.
없어요.
요건 바로 패스.
이거예요. 이거는 블러셔인데요. 이게 그 액체, 액체? 고체는 아니잖아요? 물, 아, 물 아닌데 일단 블러셔예요. 오 호. 볼빨간? 아, 말도 못해요.
아,
볼빨간 성백꽃. 하나, 둘, 셋. 볼빨간 성백꽃.
볼빨간 동백꽃.
이게 색이 이렇게 진해 보이는데 바르면 또 연합니다. 이렇게 블렌딩이 잘 돼서 티가 별로 안 나는 건 아닌데 제 손이 까매갖고 잘 안 보여요.
예쁘다. 예쁘네요. 저도 요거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꿀템을 얻어가네요.
근데 지속력이 별로 없습니다.
그럼
이거
제가 보기엔 다정보스.
맞아요.
요것은 저도 쓰는 제품인데 삐아 라스트 벨벳 립 틴트 십이 호 다정보스.
<laughs>
저도 요거 살라다가 제가 라이브 방송에서 몇 번 언급했었는데 저도 요거를 살라다가 막장의 정품. 이거 꺼낼 때 효과음 필요해. 주섬주섬.
어, 틴트가 없네요, 여러분.
아, 재미가 없어요.
아, 저, 저 패딩에 두고 왔어요. 어쨌든 저는 막장의 정석을 쓰고 있는데 요거 되게 좋더라고요. 인정?
좋아요. 인정.
음, 인정.
애장템입니다.
아, 이거 애장템이에요? 야, 색깔 되게 예쁘다. 나 이거랑 그거 고민했거든.
그죠? 약간 오렌지, 오렌지 브라운 같은, 네, 오렌지 브라운 coral이에요.
Coral? 오렌지 브라운 coral. 블러셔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되게 빨리 스며드네요.
네. <laughs> 아, 그래요? 네, 블러셔.
아, 생각보다 바르고 나면 오렌지빛이 조금 강한 것 같은데. 오, 다음.
아, 다 묻었죠?
예.
봐봐요. <laughs> 이거 잘 잡으셔야죠.
야.
이거 진짜 웃겨요.
뭔데요, 그 다음 거? 뷰러.
아니, 웃기다고요.
화장품이 웃겨요?
삼 초, 아니 일 초 컷. 응.
<laughs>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에요.
뭔데?
이거 다이소 거. 이거 다이소 이거 뭐라 그러지?
아,
반짝이.
글리터.
근데 여기서는 shimmering eye tint라고 써져 있는데요. 글리터로 쓰고 있어요. <laughs> 반짝반짝. 약간 은색으로 보일 수 있어.
음. 조금 핑크기 도는 하이라이터 같은 느낌의
로즈예요, 로즈색. 다음은 브러쉬를 소개할 건데요.
옷.
세 개 들고 다닙니다.
이거 다 다이소 거.
네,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부드러운 파우더 브러쉬.
네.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laughs> 영상에서 저도 쓰는 건데 이거 진짜 좋아요. 삼천 원인가?
이거 뭔가 삼천 원인데 뭔가 이니스프리 거 같지 않아요?
근데 저는 요거 되게 다용도로 써요.
저도
쉐딩도 쓰고 블러셔도 쓰고.
저도 그래서 어제 약간 장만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섀도우 브러쉬인데요. 이것도 네, 약간 멋내기용. 염색할 때도 멋내기용 알죠? 약간 프로다운 정신.
아, 제가 보기엔 좀 미술 하시는 분 같아요.
아, 잘 보셨어요.
요것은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요?
이거 아이브로우용 아니야?
몰라요.
이거 아이브로우인데 나 눈 밑에 이거 포인트 주려고 산 거임.
저는 이거 섀도우 펄 할 때 쓰는데 이게 사람마다 다 쓰는 용도가 다르니까 네, 전 이거 섀도우 펄떼기 씁니다.
네. 다용도, 다용도. 다용도라 다이소. 그 다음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요?
미샤. 시세이도 거를 써보고 싶었는데 너무 비싼 거예요. 저 비싼 걸 추구 안 하고 질보다 양을 더 추구하기 때문에 미샤 거 샀습니다. 그다음에요, 이 중요한 이거 이게 뭐냐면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인데요.
아이라이너. 네.
이거는 삐아 아이라이너예요. 이게 제가 약간 굳어서 이 이 호예요. 갈색.
엄청 엄청 얇진 않네.
좋아요.
네이처 리퍼블릭.
네.
이거 국민템.
국민템까지는 아니고, 아니, 까지고요. 네이처 리퍼블릭 협찬 많이 필요합니다. <laughs> 이것도 브라운이에요.
눈.
검정색을 쓰면 너무 이게 약간 잘 마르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약간 어두운 브라운? 난 이것만 봤을 때는 브라운이 되는데 요게 진짜 브라운이네. 네.
이게 많이 쓰신 게 아닌데 이게 제가 오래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붙더라고요, 아이라이너가.
많이 쓴 게 아닌데. 아.
그래서 이걸 산 거예요. 이게 다 쓴 줄 알고. 근데 이게 물을 묻히니까 잘 나오는 거예요, 또.
아이라이너에 물 묻혀서 사용하세요?
네, 아니 제가 안 나와서 물을 묻히래요, 친구들이. 그래서 물을 이렇게 딱 맞춰봤는데 새 건 거예요, 그냥. 이 매장에 다시 갖다 놔도 와, 이건 그냥 새 거다 이럴 정도로 새 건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걸 샀는데 이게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진하고 이건 연하잖아요. 이거를 아이라인을 그리고 이건 언더에 연하게 아이브로우 소개할 건데요. 아, 그래, 맞아요.
아, 이거 황수빈도 쓰는 거.
여기 유튜브에 출연했던 수빈이가 추천했어요. 흑발에 잘 어울리는 아이브로우라고 가서 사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샀죠. 싸고 예쁜 게 좋다. 한 삼천 원도 아니에요. 한 이천 얼마 정도 합니다.
네.
이거 두 통째 쓰고 있어요.
요거 깎아쓰기 힘들지 않아요?
맞아. 좀 힘들어서 둥글게 써서 제가 눈썹을 진짜 못 그리는 똥멍청이거든요. 그래서 잘 못 그려요, 아직도. 이게 레알 국민템이에요. Real, real, 레알, true, true.
옆반 친구도 요거 쓰고, 옆 옆반 친구도 요거 쓰고, 옆 학교 친구도 요거 쓰고.
어, 앞집 아줌마도 이거 쓰고 우리 엄마도 이거 써요.
어.
너무 많이 써서 이게 다 지워졌는데 사실 이거 너무 다 써서 이거 때문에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브로우 이거 알죠? 다음 거요? 짠! 중학교 삼 학년 때 산 건데요. 이모가 사주셨어요. 제가 마스카라 원래 안 해요. 애들이 하면 속눈썹 이렇게 뽕뽕 안 하셨나요? 아, 하길래 요즘 쓰고 있어요. 언더만.
네.
이니스프리 게 엄청 많아요.
이거 꼼꼼카라 진짜 유명한 거잖아요.
이게 스킨이라서 스킨이에요. 헉!
그 다음 거 바로 go!
섀도우들을 다 꺼낼 거예요. 유정님 소개해주세요.
아, 머리끈으로 묶었다. 아니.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요거는 이것은 에뛰드하우스 Look at My Eyes 카페 해변에서 코코넛. 요거는 되게 많이 쓰는 제품이라서 김자운이의 최애템?
움푹 파여있어요.
그거 어디 갔어요? 중학교 때 쓰던 자몽티.
자몽티 약간 넣어놨어요. 너무 많이 써서.
이제 그 다음 섀도우. 이거 통기타 여신 아닌가?
몰라요. 최근에 이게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야, 그럼 나 이거 화장품 기입할 때 몰랐어? 에뛰드하우스 물음표 물음표 정보 물음.
에뛰드 물음표. 근데 색이 보일지 모르.
머슬마니아인가?
아, 몰라요.
그거 아니야? 사랑 모래성 그거 아닌가?
눈두덩이와 삼각존의 펄떼기를 이렇게 사용해주세요.
좀. 네.
이거는 아까 유정이, 유정님이 보시고 놀렸던 건데 어이가 없어요.
네.
왜 웃었는지.
아니 요거를 어떻게 제가 제가 약간 시뮬레이션 영, 이거 영상 찍기 전에 갑자기 거울로 갔어요. 그러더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 뭐해? 이랬더니 헤어라인을 지웠는데 어차피 보이지도 않는 헤어라인.
은근 보여요. 카페모카 이거 다 아실걸요? 이거 에뛰드 쓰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에뛰드 하우스 로켓
에뛰드 하우스 Look at my eyes. 이제 그 다음 거 소개해주세요. 어, 이거 뭔지 알죠? 모노 아이즈.
아리따움 모노 아이즈 드라이 로즈.
아이로즈라고.
드라이 로즈. 음. 이게 그 품절? 단품? 이제 안 나와요. 품종, 품종, 품종.
품종 아니야, 품종 아니야.
품종이에요.
민지야, 민지야. 섀도우가 안 나오는 거 뭐지? 단절?
품종.
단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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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종.
품종! 아! 단종됐어요. 근데 이게 제가 어떻게 샀냐면요.
건데.
섀도우를 세일할 때 이렇게 갔어요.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사고 싶은데 이게 단종이 돼서 테스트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너무 사고 싶은데 아 저는 테스트라도 이거 내가 가지고 싶다. 그래서 저 이거 갖고 싶다고 말해서 샀어요. 원가에 테스터를 샀어요.
자, 이제 그 다음 거.
이것도 아리따움 샤인 픽스 아이즈 시나몬 로즈 펄입니다.
네, 펄이에요.
<laughs> 은색이라서 좀 촌스러울 때가 있어요.
조물조물.
그래서 약간만, 소량만 사용해주세요.
아, 그럼 이제 다음 거. 어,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친구의 파우치를 털어라! 김자운 편.
여기서 이제 끝내볼 건데요. 오늘 소감 어떠셨나요?
소감은 유정이가 자꾸 괴롭혀서 힘들었고요. 아침에 유정이가 버스를 놓쳐서 다음 거 타고 와서 추웠어요.
네. 일 편 캐스트 김자운 씨와 함께 진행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에어. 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 눌러 눌러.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laughs> 방해하지 마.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요.
<laughs> 엄마.
오키 오키. 네, 저 갈게요. 마지막 인사.
인사 약간 색다르게 하고 봐봐.